짠! 옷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어? <laughs> 나를 쳐다본다.
어? 와, 이,
이 뭔가 좀 부끄러운데. 아, 잠시만. 아, 잠시만 들어주세요. 이거 내가 오른손으로 잡으면 그냥 오른손으로 드는 거 좋아가지고. 뭐야?
어, 엥.
아, 저기.
절로 나가야 되잖아. 난 바보였어.
뭔 소리야. 아니.
어, 노을 봐. 되게 이쁘잖아. 고정문이잖아.
<laughs> 당기는 당기는.
아, 당기시오잖아. 에이, 미세요는 당기, 당기고, 당기시오는 미세요라고 배웠어.
한국 사람이. 그치. 어떻게 가냐 볼까?
뭔가 좀 다르잖아.
그치.
어, 교복 입다가,
우리 옷 입으니까 뭔가 좀 다르긴 하다. 여기서 어디로 해야 되지? 경주 터미널로 해야 되나?
응. 종합터미널?
시외 터미널?
시외터미널.
시외 버스 터미널.
응. 어, 약간 교복 입을 때랑 이미지가 다르잖아.
어, 잠시만. 우리 어, 십육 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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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버스 정류장이 어딘지 모르겠는데?
어.
건너볼까, 잠시.
아, 안 태워주시려나?
뭔가 안 태워주실 것 같은데. 버스 정류장이 여기가 아니라.
아, 가신다.
하지마. 아, 이거 타야 되는데? <laughs>
어, 가지마.
아, 안 돼. 저거 타야 된단 말이야. 내가 버스가 너무 많아서 고문장에 갔으면 차.
고문정?
어, 고민.
고문, 고민정?
내가 할라 그랬는데. <laughs> 너도 이제 점점 남소화가 돼 있다, 돼가고 있다, 이거.
아, 그런 거야.
그치.
뒤에 탑 보인다.
어, 사진으로 못 찍었지만 동영상으로 잘 보이네. 이쁘다, 다.
그냥.
어, 뭔가 씨지 같다. 아, 저긴데.
아. 어!
저기 멈춰있네. 제발 우리 갈 때까지 멈춰주면 안 돼?
못하나? 배차 간격.
이 회라는데, 출발 간격 이 회?
예?
어, 뭐야?
어?
어, 저기 엄청 많이 탄다.
어, 잠시만.
와. 아니. 아, 잠깐만.
십사 일째 표류 중 경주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여기 안 되네. 참.
좀 어, 미안.
응? 뭐.
아, 찍고 싶어.
응?
일어나. 너가 머리 장식했어, 똥으로.
응.
자기 향 맡으니까 더 잡는다. 허벅지에 자기 향 나. 정확하게 말하면 자기 살 냄새가 진짜 많이 나.
아, 그래?
어. 자기 향수 재밌어?
오케이.
<laughs> 자기랑 진짜 유튜브 하고 싶다. 남고 라이프.
나 이거 컷 편집 가능해? 할 수 있...
몰라.
그 중요한 부분만 딱딱딱 잘라내기 가능해 너?
예. 눈웃음이 왜 이렇게 비슷하지?
그러니까 눈웃음이 진짜 비슷하다.
렌즈 뻑뻑해.
렌즈 뺄래? 화장실 가서? 지금 뺄래?
아니,
왜 빼? 렌즈 뻑뻑하면 눈 안 좋아지는데. 빼자. 빼자.
싫어.
왜? 눈 시, 뻑뻑한 거 싫은데 난. 난 자기 렌즈 안 낀 눈을 더 좋아하는데.
난 렌즈 낀 눈을 좋아하는데. 음. 우와. 우와. 어떻게 하지? 안 되는데.
이 눈 아파.
이, 안 되는데. 안 된다. 어떻게 하는 거지? 약간 이런 거 궁금한데.
이거? 그냥 따로 움직이겠네. 어, 됐다.
어?
됐, 됐다. 됐다. 됐다.
진짜로?
어. 좀 다르게 보이잖아, 양쪽 다.
어. 신기하다. 됐다. 됐- 됐나? 아닌데? 됐나?
대박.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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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우와!
근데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 돼. 나, 내, 내가 이쪽에 엄청 안쪽으로 들어가잖아. 좀 비슷하게 되는 것 같은데?
아니야.
됐다.
우와!
됐네.
이렇게 찌부 같지?